그 구약의 어둠과 죄의 그 더러움들을 완전히 깨끗하게 하시는 진정한 왕. 요시야도 못했고 히스기야도 못했고 다윗도 못했던 그 일을 이제 해결하러 오신 진짜 왕 예수 그리스도. 어떠한 선지자도 하지 못했던, 예레미야도 에스겔도 이사야도 막지 못했고, 근데 진정한 선지자이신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시는 것입니다. 제사장들이 뭘 막았나요? 우리 뭐 제사장들 어떻게 하는지 다 보잖아요. 지금 산당 가갖고 먹고 살겠다고 산당 제사장하고 있고, 사사기 보면은 레위지파 사람들이 한 가정에 들어가갖고 나 레위 사람이요 이러면서 월급 받으면서 거기 있잖아요. 그게 제사장들, 레위지파 사람들의 실체라는 거예요. 그게 인간이라는 거예요, 인간. 근데 진정한 대제사장이신 예수 그리스도, 히브리서가 정말 잘 설명하고 있는 진정한 대제사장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시는 거예요. 구약의 역사를 이해하지 못하면 예수님을 이해할 수 없어요. 구약의 이 죄를 이해하지 못하면 예수님의 십자가에 대한 묵상은 굉장히 얕을 수밖에 없어요. 그래서 구약이 먼저예요. 구약을 알아야 예수님을 알아요.